일월 오일 오늘의 일일 시황입니다. 주요 시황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스무 개 자산 상승, 사백십 개 자산 보합, 열여덟 개 자산 하락으로 시장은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공포 탐욕 지수는 이십육 포인트로 공포 상태입니다. 미 증시는 주말과 연말로 휴장인 가운데 비트코인 가격은 삼 년 만에 연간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금일 구만 천 달러를 삼 주 만에 돌파하며 올해 전망을 두고 의견이 팽팽하게 갈린 가운데 미 상원 법안인 클래리티 액트 법안 통과 여부가 올해 가격 방향성의 핵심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시간 인기 섹터로는 밈, 메타버스, 결제로 해당 섹터를 중심으로 많은 변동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이슈 코인으로 지티엑스, 알트레이어, 아이오즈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지티엑스는 신년 모바일 업데이트 예고에 따른 기대감으로, 알트레이어는 AI 자동화 시대의 신뢰 인프라 방향성 제시에 따른 기대감 상승으로, 아이오즈 네트워크는 신규 업데이트 진행으로 웹쓰리 AI 개발자의 작업 보안 강화 기대감으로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 일월 오일 오늘의 일일 시황을 마치겠습니다.